이제부터는 뒷면과 앞면 모두 늘려줄 거예요. 자, 우리가 여기서 이제 겉뜨기 하나 뜨고 엠 원 엘을 하잖아요. 아니, 엠 원 엘을, 어, 엠 원 엘을 하잖아요. 이렇게 뒤, 뒤, 뒤로 찔러서 엠 원 엘 하고 쭉 떠줍니다. 이렇게 늘림을 하는 와중에 옆에는, 옆에 꽈배기는 꽈배기 규칙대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뒤가 두 번 늘릴 때 옆선은 꽈배기를 한 번 하면 되는 지금 그런 상태가 되죠. 자, 이렇게 옆선 부분 무늬는 또 옆선대로 쭉 떠주시고요. 옆선 무늬는 옆선 무늬대로 이번에 꼬아줘야 되는 순서예요. 그죠? 꼬아줘야 되는 순서인데 이렇게 꽈배기 하는 방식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한쪽 방향만 올라오는 게 좀 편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뭐 반대쪽으로 꼬아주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쭉 돌아서 이제 앞판 중앙까지 가잖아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앞판부터 앞판에도 같이 늘려주면 돼요. 앞판에도 한 코 전, 마커 한 코 전에서, 자, 여기 마커의 오른쪽이기 때문에 엠 원 알로 늘려줍니다. 엠 원 알로 늘려주고 뜨기. 자, 앞 중심 마커 넘기고 겉뜨기 하나, 그리고 엠 원 엘 마커의 왼쪽 부분은 항상 엠 원 엘로 늘린다 그랬어요. 자, 이렇게 엠 원 엘로 그냥 마커를 딱 보시고 이쪽은 엠 원 알, 이쪽은 엠 원 엘이구나. 오른쪽, 왼쪽 이렇게.
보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늘려서 한 바퀴를 쭉 돌아서 왔어요. 한 바퀴를 쭉 돌아서, 자, 이번에는 그 꽈배기가 늘림, 그 꼬아지는 단이기 때문에, 어, 줄이 엉켰네. 음. 꼬아지는 단이기 때문에 꽈배기를 꼬아주면서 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여기 딱 엄지로 잡고 <clears throat> 뒤에 세 코를 빼왔어요. 이렇게 교차를 해줍니다. 꽈배기는 꼭 같은 방향이 아니어도 돼요. 한쪽 방향으로만 하시면 됩니다. 내가 편한 방향, 한쪽 방향으로만 하시면 됩니다. 한번 그 방향이 정해지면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가시면 돼요. 그 방향으로. 자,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왔죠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여기 늘림단을 하고 나서 자, 한 코 전에 자, 엠 원 알 뒤에서 앞으로 건져 올려서 자, 이렇게 꼬아줍니다. 왜냐면 시작할 때 늘려줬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늘렸죠. 끝날 때도 똑같이 늘려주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늘림단 한 단을 했어요. 그 다음에 늘리지 않고 이제 세 단을 떠주는데, 어, 꽈배기 부분은 음, 그냥 겉뜨기로 뜨면서 지나가면 되죠. 세 단은 뒤 앞면과 뒷면 모두 늘리지 않아요. 세 단은 그냥 평단으로 떠주는데 여기 부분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 부분 무늬는 같이 떠주셔야지 이게 계속 이어지겠죠. 드린 거예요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세 단은 음, 지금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코스가 엄청 많다 보니까 다 뜨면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설명을 하는 게 조금 음, 들으신 입장에서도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. 자, 이렇게 늘림 없는 단 이렇게 지나가죠. 겉뜨기로 뜨고, 제가 설명드린 건 이해가 되신 분들은 조금 음, 이해가 되신 분들은 쭉 뜨시면 돼요. 그냥. 자, 늘림 없는 단 뜨고 있어요. 예, 옆선에 무늬 하나가 추가가 되니까 설명하기가 좀 되게 복잡해 보이죠? 왜냐면 그 늘리는 부분하고 꼬여지는 부분하고 설명이 동시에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설명이 조금, 설명만 조금 복잡해질 수 있어요. 근데 막상 떠보면은 어, 어렵지 않아요.
자, 이렇게 늘림 없는 단은 이렇게 쭉 뜨시면 돼요, 이제. 그러면 지금 늘림단 한 단과 늘림이 없는 단을 한 단 떠서 왔기 때문에 앞으로 두 단을 더, 음, 똑같이 뜨시고요. 자, 앞뒷면 늘림으로 봤을 때는 네 단 간격으로 이렇게 늘림이 있는 것이고, 전체적인 <clears throat> 반복 구간으로 봤을 때는 여덟 단 간격일 수밖에 없는 게 꽈배기가 있기 때문에 꽈배기 기준으로 보면 여덟 단마다 음, 꽈배기가 꼬아지기 때문에 여덟 단마다 반복이 되는 그런 모양새가 돼요. 자, 이렇게 늘림 없는 단은 두 단 더 떠주시고, 그 다음에 지금 두 단을 떴기 때문에 늘림 없는 단 두 단 뜨고, 그 다음에 이제 늘림단에서 똑같이 여기 한 코 그 두 단을 더 뜨고, 그 다음에 늘림단에서 여기 마커에서 한 코 이후에 엠원엘 하고 여기는 꽈배기 없이 한번 지나가죠. 자, 이렇게 쭉 떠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뭐 자막으로 적어 드릴 거니까 뭐 캡처를 하시든 정지를 하시든 하셔서 보고 떠서 가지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모든 늘림을 하고 왔습니다. 앞뒤판을 이제 동시에 늘려줬죠. 자, 지금 저는 음, 늘림을 했을 때에 양쪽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한 코 전에 늘림하고 한 코 후에 늘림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조금 이렇게 굵어 보이는, 음, 경계선이 조금 약간 굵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어, 한 코를 중앙으로 해놓고 그 기준으로 좌우로 늘린다면 음, 그 느낌은 음, 이렇게, 이렇게 조금 더 얇아지겠죠. 경계선이, 좌우 경계선이 이렇게. 이거는 이제 한 코를 기준으로 했을 때예요. 근데 약간의 차이점이 뭐냐면 한 코를 기준으로 하고 좌우로 늘렸을 경우에는 음, 나중에 그 밑에쯤에서 이제 좌우로 다리를 나눌 때에 이 한 코를 앞에 한 코와 이제 반대쪽 뒤에 한 코와 앞에 한 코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거를 좌우로 이렇게 어, 같은 쪽으로 넘겨주시면 안 되고 약간 균형에 맞게 어, 좌우로 나눠주셔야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두 코를 기준코로 했잖아요. 두 코를 기준코로 하고 양쪽에서 늘렸어요. 이거는 그냥 반으로 나누면 쉽겠죠? 만약에 이제 코스가 다르신 분들을 위한 설명이에요. 조금 다르게 시작하셨을 경우. 네, 두 코로 기준을 잡았을 때는 여기가 약간 이렇게 좀 넓어 보이는 경계선 부분이 조금 넓어 보일 수 있다는 거. 근데 뭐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, 그죠? 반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다음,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반으로 나눠 볼게요.